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합니다. 자, 오늘 배울 운동은 자, 밴드, 우리 밴드 이용해서 가슴 운동할 거야. 가슴 운동할 건데, 자, 봐봐. 가슴 운동을 할 때마다 사람들이 다 다르게 좀 발달이 돼. 누구는 가슴이 뭐 안쪽이 막 잘 발달되고 윗가슴이 잘 발달되고 아랫가슴 잘 발달되고 뭐 누구는 뭐 여기 바깥쪽만 발달되고 이렇게 되는데, 다 필요 없어. 나 오늘 가슴을 모아주는 운동 알려줄 거야. 나는 모아주는 운동 알려줄 밴드 플라이라는 동작인데, 자, 봐봐. 가슴 운동은 어떤 운동은 비슷한데 가슴 펴고 허리를 넣은 상태에서 시작해. 알겠지? 옆구리살이 조금 많아 요즘. 이거 뺄 거야. 걱정하지 마. 자, 이 상태에서 가슴 펴고 허리 상태에서, 자, 가슴 봐봐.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봐봐. 가슴에 힘을 줬어. 이때 근육이 발달하는 거 맞아. 근력 운동가 되는 거 맞는데 이때뿐만 아니고 가슴이 늘어날 때, 근육이 늘어날 때도 발달이 된단 말이야. 이때가 더 중요해. 그래야 크고 이쁘게 발달돼. 형 맨날 나는 뭐 하는데요, 뭐 하는데요, 안 돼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자, 후 하고 그대로 가슴에 긴장 풀지 말고 딱딱해져야 돼. 너는 이렇게 후, 후 풀어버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내가 이제 보여줄게. 자, 밴드를 설치한 다음에 가슴 폈지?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자, 천천히 내리는 거야. 가슴에 힘 들어간 상태에서 벌려주고 쭉. 자, 호흡 마시는 거야. 자, 호흡 뱉고. 자, 호흡 마시는 거야. 아, 뒤에 철봉은 신경 쓰지 마. 자, 잘못된 점 보여줄게. 잘 봐. 팔을 이렇게 모으지 마. 팔 힘 들어가게 하지 마. 그리고 가슴 몰 때 몸 말면 안 돼. 이렇게 가슴 몸 말면 안 돼. 아니, 지금 힘이 안 들어. 긴장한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이렇게 하면은 봐봐. 가슴 잘 봐봐. 자, 이렇게 운동하면 돼. 내가 배랑 여기 좀 털이 좀 있지? 나중에 제모하고 할게. 식사 중이었다면 정말 미안해. 근데 몸에 털 나는 건 나도 어쩔 수 없어. 자, 알겠지? 여러분 오늘 이렇게 멋진 가슴 한번 이쁜 라인 만들어보자. 여러분 오늘도 재미어트.